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티비 교통사고 보험 전문 전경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교통사고 직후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특히 이 입원 치료와 통원 치료의 차이점을 실제 사례를 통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는 갑자기 발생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당황하시는데요. 이제 사고 후에 어떻게 치료를 받아야 할지, 뭐 병원은 언제, 어디로 어떻게 가야 할지 이 기본적인 것부터 고민이 되실 겁니다. 삼십오 세 회사원 김씨의 사례를 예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씨는 퇴근길에 횡단보도 앞에서 정차 중이었는데 뒤에 차량이 와서 추돌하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자, 사고 당시에는 크게 다친 것 같지 않아서 통원 치료를 고민했지만 목과 허리에 통증이 있어서 일단 삼 주 진단을 받고 일주일간 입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입원 기간 동안 뭐 엑스레이, 뭐 엠알아이 등 정밀 검사를 받았고요. 이 경추부와 요추부의 염좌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후에 이 주간 입원 치료를 받은 후에 최종적으로 이백팔십만 원의 합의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요, 김 씨가 처음부터 통원 치료만 했다면 어땠을까요? 자, 삼 주 진단 기준으로는 위자료 삼십만 원, 통원 치료비는 하루 팔천 원씩 이십일 일 하면 뭐 십육만 팔천 원, 여기에 향후 치료비를 포함해도 최대 백만 원 정도밖에 받지 못했을 겁니다. 자, 이처럼 입원 치료와 통원 치료는 경우에 따라서 최종 합의 금액에서 두 배 이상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 회사 근무나 뭐 사업 일정, 집안일 때문에 바로 입원하기 어려운 분들도 계실 겁니다. 뭐 대기업처럼 복지가 잘 되어 있는 회사라면 문제가 없겠지만 중소기업이나 뭐 자영업자분들은 쉽게 입원을 결정하기 어려울 수 있죠. 하지만 정말 통증이 있고 또 이상 증세가 있다면 최소한 며칠 정도는 입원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우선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교통사고 직후에는 이 아드레날린 분비로 인해서 통증을 잘 느끼지 못하다가 나중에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입원 중에는 전문의가 지속적으로 상태를 관찰할 수 있고 또 필요한 검사들도 바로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엠알아이나 씨티 같은 정밀 검사도 입원 중에 받으시면 훨씬 수월합니다. 통원 치료의 경우에는 이러한 검사를 받으려면 여러 번 병원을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죠. 보험사 직원들은 수많은 사고를 처리해본 전문가들입니다. 자, 반면에 대부분의 피해자분들은 처음 겪는 상황이라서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따라서 초기에 정확한 진단과 검사를 받고 이를 바탕으로 향후의 치료 방향을 결정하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이 단순히 경미한 사고로 합의금만을 목적으로 입원하는 건 잘못된 행동입니다. 자, 하지만 분명히 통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충 통원치료 받고 합의로 끝낸다면 추후에 발견되는 후유증에는 전혀 대비할 수가 없습니다. 자, 따라서 당장의 합의금보다는 몸의 건강 상태를 우선해서 결정하는 현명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과 관련해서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실제 사고를 당하셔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보상과배상 홈페이지나 네이버 보상과배상 카페로 상담 주셔도 되고요. 이 상단에 전화번호를 통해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